자, 여기가 지금 백양사 어, 입구인데요. 멀리 백암산이 보이고 지금 비가 내려서 안개구름이 어, 산 중턱에 걸려 있습니다. 마치 동양화 한 폭을 보는 것 같네요. 어, 여기서 백양사까지는 약 걸어서 이십오 분 정도 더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예, 백운산이, 백운산에 지금 비가 내려서 지금 여기에 비가 내리고 있기 때문에 백운산 자락에 안개가 걸려 있는 모습이 아주 동양화 한 폭처럼 아주 아름답습니다. 지금 앞에 지금 호수가 있고요. 호수에 비친 백운산 모습 한번 볼까요? 예, 호수에도 지금 보이죠? 호수에도. 예, 아주 멋집니다. 주변 풍경. 지금 오리가 한 마리 있고요. 지금 여기 화면에는 안 잡히는데 오리가 한 마리 있습니다. 오리가. 이 호수에 지금 오리가 한 마리 놀고 있고, 예. 지금 나뭇가지에는 지금 빗, 빗방울이 맺혀 있어서 아주 영롱하게 맺혀 있어서 지금 막 나오려고 하는 새싹들하고 어울려서 아주 멋집니다. 직접 보면 지금 화면상으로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아, 지금 이 빗방울이 아주 나뭇가지에 영롱하게 맺혀 있는 모습이 아주 멋집니다. 한번 감상해 보시죠. 에, 백양사 제일 전경은 뭐니 뭐니 해도 저 대웅전, 대웅전 뒤에 서 있는 저 백학봉이죠. 백학봉을 배경으로 아, 바라보는 이 대웅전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아, 정말 멋있습니다. 지금 저기, 아, 백학봉 꼭대기를 한번 보세요. 지금 비가 내리고 있기 때문에 안개가, 구름이 지금 백학봉을 감싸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폭의 동양화를 보는 듯한데, 아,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저 백학봉의 모습이 정말 아름답네요. 예. 이야, 이렇게 비 오는 날에 백학봉의 모습과 이 백양사 대웅전의 모습을 일 년에 몇 번이나 볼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예, 저도 뭐 우연히 지금 템플하우스 왔다가 예, 보게 된 건데요. 지금 백양사 고매, 아까 어, 그 홍매화를 보러 왔다가 지금 이걸 보게 된 건데, 어, 지금 홍매는 완전히 에, 백양사 고불, 고불매, 고불매는 완전히 개화하지 않아서 좀 서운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비 내리는 에, 백양사 대웅전을 과 백학봉의 모습을, 전경, 풍경을 볼 수 있어서 아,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아, 멋있네요. 자, 시시각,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저기 백학봉의 모습을 한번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백양사에서 가장 풍경이, 풍경이 좋은, 풍광이 좋은 데는 아까 말씀드린 대웅전 앞에서 저기 백학봉을 잡는 모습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더 좋은 데는 바로 대웅전 뒤뜰에 와가지고 이 팔 층 석탑을 앞에 두고 예, 백학봉을 잡는 모습이 더 아름답습니다. 지금 앞에 팔 층 석탑이 보이고요. 그 앞에 어, 배롱나무, 왼쪽에 있는 게 배롱나무고 오른쪽에 있는 나무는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는데, 그 제가 옛날에도 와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 경치가 아무튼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한번 보세요. 지금 백학봉에는 지금 구름이, 비구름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백박, 백학봉을 감쌌다가 또 풀어줬다가 감쌌다가 풀어줬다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멋진 모습인데요. 쭉 에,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예, 천천히 이동하면서 한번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감상해 보세요. 이렇게 비 오는 날 예, 백학봉을 아래에서 바라보는 예, 기회가 흔치 않죠. 그 다음에 멀리 멀리 왼쪽으로 앞에 있는 정각 뒤로 백학봉 왼쪽 어, 왼쪽 중턱에 희미하게 약사암이 보이죠. 약사암. 예. 예, 팔 층 석탑이 잘 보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층 석탑인가요? 칠 층 석탑인가? 팔 층 석탑인가요? 여기서 잘 안 보이는데.
예, 팔 층 탑이 맞네요. 팔 층 사리탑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 앞에 보니까. 음. 자, 제가 아, 다른 각도에서 아, 지금 팔 층 석탑 위로 올라와서 어, 백학봉을 한번 잡아보고 있습니다. 예, 한번 감상해 보시죠. 예, 백학봉이 더 가깝게 보이는데요. 저기 위에 약사암도 왼쪽으로, 백학봉 왼쪽으로, 앞쪽에 있는 전각 뒤쪽으로 희미하게 약사가, 약사암의 모습이 에, 보이죠? 예. 예, 백학봉이 지금은 아, 비구름으로 완전히 가려 있습니다. 예. 아, 여기를 떠나고 싶지가 않네요. 이렇게, 예, 경치가 얼마나 아, 멋있는지 예, 떠나고 싶지가 않습니다. 아, 정말 멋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대웅전에 저녁 예불을 마치고 지금 불이 들어온 상태거든요. 또 저기 뒤에 에, 백학봉을 배경으로 또 이 불이 켜진 상태를 보니까 또 이 모습도 새롭네요. 네. 예. 한번 보세요. 네. 예, 아주 예, 보기에 좋습니다. 네. 낮에 보던 모습하고는 또 다른 모습이네요. 지금은 이제 비구름은 좀 걷혔고요. 예. 어제는 저기 백학봉에 어제는 그 눈이, 아, 비가 내렸었기 때문에 아, 안개, 구름 안개가, 비구름이 저 백학봉에 예, 예, 어른거렸었거든요. 오늘은 지금 아침에 보니까 해가 비치고 있네요. 동쪽에서. 아우, 멋있습니다. 저것도. 지금 해가 비치는 모습입니다. 한번 쭉 제가 움직이면서 잡아보겠습니다. 지금 이건 핸드폰으로 내가 지금 잡는 건데요. 에, 저기 뭐야, 음, 고프로가 배낭 안에 <laughs> 들어있어서 꺼내기가 귀찮아서 지금 핸드폰으로 찍고 있습니다. 예, 확실히 많이 흔들리네요, 핸드폰은. 여기 지금 백양사 절집에 이렇게 주렴이 발이 쭉 펼쳐져 있는 모습이 참 멋있습니다. 이런 모습 보기 쉽지 않은데요. 예? 이렇게 발을, 저게 갈대인지, 예, 왕굴인지 모르겠는데 저 발을 쭉 내려가지고 어, 거기 계시는 분의 사생활을 보호해 주는 모습이 참 멋집니다. 운치 있지 않습니까? 이런, 어, 운치 있는 모습들이 지금은, 에, 보기 쉽지 않죠. 예, 절집들도 다 현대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들이 다 없어져 가고 있습니다. 아주 멋지네요. 예. 이게 오백 년 된 천연기념물인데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멋진, 아, 아, 고매, 매화 중에 하나인데 아직 안 피었네요. 아직은. 그죠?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삼백오십 년인지 오백 년인지는 모르겠는데, 아, 이게 다음 주 정도 되면 정말 멋있게 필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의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예, 매화나무가 몇 군데 안 됩니다. 제가 알기로 세 군데인데요. 선암사 고매하고 여기, 그 다음에 한 군데는 제가 어디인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꽃망울이 다 맺혀 있는 거 보니까 다음 주 중에는 정말 필 것 같습니다. 여기 홑겹으로. 그 다음에 백양사 고매는 이게 색깔이 분홍색입니다. 분홍색. 보이시나요? 여기 예, 짙지 않고 여기 분홍색. 여기 분홍색이어서 유명한 거거든요. 분홍색.
보시죠. 예. 어, 엄청납니다. 나무 자체가. 전체적으로 한번 잡아볼까요? 예. 멋지죠? 백양사에 오면 꼭 이 고매를 한번 봐야 되는데, 제가 밑에 여기 설명문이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천연기념물 사백팔십육 호네요. 삼백오십 년이 넘었네요. 삼백오십 년. 아, 삼백오십 년. 예. 백양사 고불매는 삼백오십 년이 넘는 동안 매년 삼월 말부터 사월 초까지 아름다운 다홍색 꽃과 은은한 향기를 피우고 있는 홍매이며 이천칠 년 시월 팔일부터 국가에서 천연기념물로 지정하여 관리되고 있다. 원래는 이곳에서 북쪽 백 미터 정도 떨어진 옛날 백양사 대웅전 앞들에 여러 그루의 매화나무를 심고 갖고 왔다. 그러다가 천팔백육십삼 년 절을 옮겨 지을 때 홍매와 백매 한 그루씩을 이곳에 옮겨 심었는데 그 백매는 죽고 홍매만 남아있다. 천구백사십칠 년 만암 대종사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기리자는 뜻으로 백양사 고불 총림을 결성하면서 이 나무가 그분의 에, 뭐야 고불의 기품을 닮았다 하여 고불매라 부르기 시작했다. 매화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 호남 오매로 고불매를 비롯해 선암사 아, 무전매, 그 다음에 전남대학교 대명매, 담양군 지실마을 아, 제당매. 담양군 지실마을은 바로 송강 정철이 살았던 곳이죠. 소록도 수양매를 꼽는다. 아, 그래서 이 고불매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에, 해놓고 있네요. 예, 아래 밑둥 한번 보세요. 밑둥. 야, 참 매화나무가 이렇게 밑둥이 엄청난 고목으로 자라려면 삼백오십 년이 필요한다고 하니까 참 우리 인간의 이 인생이 참 무상하게 느껴집니다. 자, 다시 한번 많이 피지는 않았지만 여기 이 고불매, 고불매의 분홍색, 예, 매화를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비가 내리기 때문에 제가, 제가 더 이상 찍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담장 너머로 매화가, 하얀 매화가 고개를 삐쭉 내밀고 있네요. 아, 참. 한번 보시죠.
예. 예. 백양사는 여기저기에 매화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멋있네요. 제 주렴, 제가 뭐라고 그러죠? 발, 발이라고 그러나요? 예. 저기 왕골대인가요? 저거 왕골로 엮은 제 주렴, 발, 발하고 잘 어울리네요. 아주 소소한 맛을, 멋을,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아, 여기 쌍계루는 음, 앞쪽으로 호수가 있어서 가을에는 정말 만산홍엽이 물들어 가지고 정말 멋진 그 풍광을 자랑하는 데거든요. 에, 그래서 많은 시인 묵객들이 여기 와서 어, 시를 읊고 저 위에 올라가면, 정자에 올라가면 그 시를 지어서 그 현판을 붙여놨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면앙정 송순, 하서 김인후, 사암 박순, 노사 기정진, 월성 최익현, 송사 기우만, 서홍스님, 산암 변시연, 약천 조순 등 현판 백팔십 점이 예, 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어, 스님과 선비들이 여기서 종교와 사상을 초월해서 어, 서로 소통하고 어, 문화적 교류를 했던 예, 화합의 공간이라고 합니다. 제가 올라가서 한번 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판을. 그리고 옆에 어, 그 중에 한 명인 정몽주, 정몽주가 지은 이 쌍계루라는 시가 있네요. 어, 여기 보시면 어, 지금 시를 써달라 청하는 백암사 스님을 만나니 붓을 잡고 생각에 잠겨도 능히 읊지 못해 재주 없음이 부끄럽구나. 청수 스님이 누각을 세우니 이름이 더욱 중후하고 목은 선생이 기문을 지으니 그 가치가 도리어 빛나도다. 목은 선생은 이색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노을빛 아득하니 저무는 산이 붉고 달빛이 흘러돌아 가을물이 맑구나. 오랫동안 인간 세상에서 시달렸는데 어느 날 옷을 떨치고 그대와 함께 올라보리. 예, 이런 시를 예, 읊었네요. 예, 제가 올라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쌍계루 위로, 누각우 위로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호수가 연못이, 계곡 연못을 막아놔 가지고 이렇게 작은 호수가 있고요. 여기에 가을에 단풍이 물들면 정말 멋집니다. 그 다음에 반대쪽에는 에, 백학봉이 저렇게 쫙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보시죠. 지금 백학봉에 햇살이 들어오고 있죠. 야, 저기 너구리가 뛰어가네요. 너구리. 너구리인가요? 이야, 어, 사라졌습니다. 금방 사라졌네요. 숲속으로. 너구리 같은데요. 어, 아무튼 저기 백학봉, 백학봉이 뒤쪽으로 있고, 그래서 여기 계곡과 계곡물과 저기 백학봉을 바라보면서 많은 시인 묵객들이 여기서 시를 짓고 담소를 하고 에, 에, 문화적 소통을 에, 즐겼겠죠. 자, 현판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쭉 가면서 현판이 많이 있죠. 서방 삥 둘러서 제가 한문 독해 능력이 없어서 다 읽지는 못하지만 아무튼 이렇게 많은 시인 묵객들이 여기다가 백팔십여 개의 시를 남겼다고 합니다. 그걸 현판에 새겨가지고 지금 이렇게 붙여놨네요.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자, 제가 지금 쌍계루를 배경으로, 쌍계, 아, 백학봉을 배경으로 쌍계루 야경을 에, 잡아봤거든요. 지금 물소리 들리시나요? 지금 여기 호수 아래로, 아래로 계곡물이 흘러가고 있고, 지금 제가 쌍계루 주변의 모습을 에, 잡아봤습니다. 이것도 멋있네요. 네. 호수에 이렇게 쌍계루의 불빛이 비치고, 여기 예, 백학봉이 뒤에 에, 딱 버티고 서 있는 모습이 아주 멋있습니다. 예, 볼만합니다. 볼만해요. 예.
지금 비가 내리기 때문에, 보슬비가 내리기 때문에 뒤에 백암산에는 지금 그 비구름이 중턱에 걸려 있어서 동양화 한 폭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뭡니까? 총계루가 있고, 그 다음에 호수가 있고, 앞쪽으로 어, 백양사 본사가 쭉 어, 나열되어 있습니다. 보시죠? 왼쪽으로 멋지죠? 네. 가을에는 여기 단풍이 들어서 정말 멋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멋진, 예, 단풍 명소 중에 하나죠. 저는 오히려 내장산 단풍보다 여기 백양사 단풍이 훨씬 멋진 것 같습니다. 아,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건 뭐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고요. 예. 자, 지금부터는 백양사, 백양사 템플스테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앞쪽에 보이는 게 이게 템플스테이 사무실이고요. 뒤에, 뒤쪽으로 보이는 건물이 무심당으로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이쪽 오른쪽에, 오른쪽에 보이는 게 안심당인데요. 지금 제가 보기에 객실이 셋, 넷, 다섯, 이쪽에 다섯 개, 어, 한 열 개, 스무 개 정도 되는 것 같고, 예, 그래서 아주 아담하게 잘, 예, 꾸며져 있습니다. 아, 아까 실내도 아주 생활하게 좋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주위 풍경을 보시면 이렇게 앞에 산이 쫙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전각 이쪽에도 있네요. 어, 이거, 이것도 템플스테이 건물 같은데요. 하심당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주변에 이렇게 아주 멋진, 이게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는데 고목이 자리 잡고 있고, 예, 이렇게 아늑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보세요. 예, 여기 이런 데는 어, 정말 머무르고 싶은, 예, 숙소가 되겠죠. 예, 아주 조용하고 한적하고 좋습니다. 예.
음. 아직까지는 제가 보기에는 연곡사? 연곡사하고 좀 비슷, 에, 그 정도 퀄리티가, 예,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호텔로 치면 별 다섯 개, 파이브 스타급, 음, 그 정도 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아직 밥은 안 먹어봤는데요. 에, 밥은 먹어보면, 에, 조금 있다가 에, 저녁 공양 먹어보면 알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튼 공양은 아직 안 해봤는데, 아, 지금까지 시설로 봐서는 파이브 스타, 호텔로 치면 파이브 스타급에 해당하는 템플스테이 같습니다. 어, 지금 그 등급에 들어오는 템플스테이가 어, 제가 보기에는 연곡사 하나인 것 같아요. 연곡사. 다른 절들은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제가 지금 저녁 공양을 가져왔는데요. 반찬이 아홉 가지나 되고 거기에 국까지 있습니다. 아, 정말 예, 템플스테이에서 이렇게 반찬이 많은 데는 처음입니다. 아, 제가 한번 먹어보고 예, 맛을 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쑥국까지 떠왔습니다. 청국장에다가 쑥국까지 떠왔는데 향기가 정말 좋고요. 맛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먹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아침 공양을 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제 저녁 공양은 정말 맛있었습니다. 어, 내가 먹어본 것 중에서 거의 가장 맛있었던 절밥 중에 하나였습니다. 거의 연곡사하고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자, 아침 공양도 제가 먹어보겠습니다.